늦게 와서 정말 죄송합니다.
<laughs> 오르페우스, 네가 내 팬이라.
에로스님.
혼자 있고 싶구나.
오르페우스.
어? 그러지 말고 저희에게 사랑의 축복을 내려주는 건 어떨까요? 에로스님.
나는 사랑의 신 에로스.
다. 앞으로 내 말에 한 번만 더 토를 달면 용기병으로 만들어버릴 것이다.
제, 죄송합니다.
자, 그럼 잘 부탁한다.
지금 뭐 하는 거지?
오르페우스, 내 사랑이 되어라. 그러니
에로스님, 제발 한 번만 봐주십시오.
다시 한번 얘기하지만
나는 사랑의 신 에로스.
다. 내 말에 복종하지 않으면 그대는 용기병이 될 것이다.
뭐야? 어리석은 오르페우스, 너는 나의 명령 죽이려 하다니 영원한 이별이다. 아, 아 참, 그렇지. 사랑의 화살아, 오르페우스 분신이 되어라.
에로스님, 자비를 위해 사랑스러운 아내를 찾으러 오르페우스.
인사드립니다. 잘 부탁드려요.
오르페우스, 내가 없는 동안 저 오르페우스의 혼이 잘 부탁한.
응?
오르페우스, 잘 부탁한다.
에, 에로스님, 그러지 말고 저곳이 가야 되는 건 어떨까요?
음.
네, 알겠습니다. 아, 아, 그 녀석 한번 따돌리기 힘들군 그래. 응? <laughs> 그래, 맞아.
오르페우스님.
에우리디케, 이쪽이야, 빨리 와.
<laughs> 천천히 가요.
나의 리라로.
어! 아.
에우리디케! 이제 됐다. 에우리디케! 아, 에우리디케? 응? 괜찮소?
네, 발목을 삐끗한 것뿐이에요.
다치지 않아서 천만 다행이야. 에우리디케!
어, 오르페우스님.
이쪽이야, 빨리 와.
하, 오르페우스님.
<laughs> 에우리디케! 아니야, 이쪽이야, 빨리 와!
오르페우스님. <laughs> 천천히 가요.
오! <laughs> 에우리디케, 이쪽이야, 빨리 와.
오르페우스님.
<laughs> 에우리디케, 이쪽이야.
오르페우스님.
에우리디케, 빨리 와.
아,
아니, 무슨 일이야? 아, 좀 비켜봐.
아, 나도 좀 보자고.
아, 이런 참. 에이씨. 어?
나무와 풀들까지 기뻐하고 있네. 놀라워.
저 정도 솜씨라면 아폴론 형님의 솜씨와 맞먹을만 하죠?
늦게 와서 정말 죄송합니다. 디오니소스님. 여기 잠깐만.
나무와 풀들까지 기뻐하고 있네. 놀라워.
저 정도 솜씨라면 오르페우스만 하죠?
늦게 와서 정말 죄송합니다. 디오니소스님.
응? 아이까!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준비! 시작!
네, 알겠습니다.
오르페우스의 음악은 정말 굉장한데? 아름다운 재능의 축복을!
오르페우스의 음악에 축복을! 준비! 시작!
오르페우스 리라 소리야.
좋아! 저 오르페우스에게 사형을 내려라!
디오니소스님, 부디 자비를 베푸셔서.
이미 판결은 났어. 디오니소스의 이름으로! 자!